로또 천백칠십사 회차 추첨용 낙첨기간 안내입니다. 낙첨기간이란 로또 번호가 마지막으로 당첨된 이후 몇 주 동안 연속으로 낙첨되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. 이 정보를 통해 어떤 번호가 장기간 미출연 중인지 또는 최근에 자주 출연했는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. 낙첨기간 영 주인 번호는 일 번, 삼 번, 오 번, 십팔 번, 이십 번, 삼십 번, 삼십오 번이며 바로 직전 회차 천백칠십삼 회차에 당첨되었던 번호입니다. 낙첨기간 일 주인 번호는 칠 번, 구 번, 이십사 번, 사십 번, 사십이 번, 사십사 번, 사십오 번입니다. 낙첨기간 이 주인 번호는 육 번, 십일 번, 십이 번, 십칠 번, 십구 번입니다. 낙첨기간 삼 주인 번호는 십삼 번, 이십오 번, 이십팔 번, 삼십사 번, 삼십팔 번입니다. 지난주 천백칠십삼 회차 당첨번호 중 두 개가 이 그룹에서 출연했습니다. 낙첨기간 사 주인 번호는 이십육 번, 삼십구 번입니다. 지난주 천백칠십삼 회차 당첨번호 중 한 개가 이 그룹에서 출연했습니다. 낙첨기간 오 주인 번호는 이십일 번, 이십구 번, 삼십삼 번, 삼십칠 번입니다. 지난주 천백칠십삼 회차 당첨번호 중 한 개가 이 그룹에서 출연했습니다. 낙첨기간 육 주인 번호는 팔 번, 이십삼 번, 삼십일 번입니다. 낙첨기간 칠 주인 번호는 십사 번, 십육 번, 이십칠 번입니다. 낙첨기간 팔 주인 번호는 없습니다. 지난주 천백칠십삼 회차 당첨번호 중 한 개가 이 그룹에서 출연했습니다. 낙첨기간 구 주인 번호는 이십이 번입니다. 낙첨기간이 십 주 이상인 번호는 이 번, 사 번, 십오 번, 사십삼 번, 삼십육 번, 삼십이 번, 사십일 번, 십 번 이렇게 총 여덟 개 숫자입니다. 지난주 천백칠십삼 회차 당첨번호 중 한 개가 낙첨기간 십 주 이상인 그룹에서 출연했습니다. 전체 로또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낙첨기간 십 주 미만 번호에서 다섯 개, 십 주 이상 장기 미출연 번호에서 한 개가 포함된 조합이 가장 높은 당첨 확률인 사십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즉, 낙첨 십 주 미만인 번호 위주로 다섯 개와 십 주 이상인 번호 한 개를 섞는 조합으로 구성하면 당첨 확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. 전체 로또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낙첨기간 오 주 이하인 번호에서 네 개, 육 주 이상인 번호에서 두 개가 포함된 조합이 가장 높은 당첨 확률인 삼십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낙첨 오 주 이하인 번호 네 개와 육 주 이상 낙첨된 번호 두 개를 적절히 섞는 조합으로 구성하면 당첨 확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. 전체 로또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낙첨 기간이 동일한 번호 두 개와 서로 다른 낙첨기간을 가진 번호 네 개로 구성된 조합이 가장 높은 당첨 확률인 사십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즉, 두 개의 번호는 같은 낙첨기간, 나머지 네 개는 각각 다른 낙첨기간으로 구성하면 당첨 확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. 이번 주 천백칠십사 회차 로또 추첨용 낙첨기간 분석을 마쳤습니다. 낙첨기간 데이터를 잘 활용해서 로또콤비 조합기로 일 등을 노려보세요. ChatGPT도 인정한 로또콤비 조합 프로그램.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이번 주엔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.